해외에서 극찬한 대한민국의 쇼가 있다? 과연 어떤 쇼일까요? 첫 번째 힌트는 땅이 아닌 하늘이 무대라는 겁니다. 두 번째 힌트는 평창 동계올림픽에서도 이 쇼가 극찬을 받았다는 거죠. 두 번째 힌트에서 다들 정답 눈치채셨죠? 정답은 바로 드론쇼입니다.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 개막식의 드론쇼는 기네스 세계 기록을 경신할 정도의 큰 규모로 전 세계적인 화제를 모았죠. 인텔에서 개발한 드론 슈팅스타 천이백십팔 대가 밤하늘에 만든 오륜기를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네 가지 엘이디로 반짝이는 수많은 드론이 서로 부딪히지 않고 일제히 움직이도록 조종한 사람은 단 한 명이었습니다. 이륙부터 비행, 착륙까지 모든 경로가 사전에 프로그래밍된 대로 움직이는 드론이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개막식의 드론쇼는 생중계가 아니라 리허설에서 사전 녹화한 영상이었습니다. 날씨 등 현장 상황으로 인해 드론쇼 진행이 어려워져 정작 그 당시 현장에서 실제로 드론쇼를 본 관람객은 없었습니다. 대신 폐막식에서는 드론 삼백 대로 규모를 줄이고 안정성을 높여 사전 녹화 영상이 아닌 생중계로 드론쇼가 진행되었고 드론이 수호랑을 그리며 관객의 미소를 자아냈습니다. 해외에서는 동화를 떠올리게 했다, 평화의 상징인 올림픽에 적합한 행사였다고 극찬했습니다. 국내 여러 언론에서도 아이씨티 강국의 위상이 빛났다고 호평했는데요. 하지만 사실 이 드론쇼는 미국 기업 인텔이 개발한 드론과 기술이 적용된 것이었고 당시 우리나라의 드론 산업은 활성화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평창 동계올림픽을 계기로 우리나라 기업도 드론쇼에 관심 갖게 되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광복절 기념식에서 스타트업 유비파이가 단 한 명의 조종사가 조종하는 군집드론 백오십 대로 태극기 드론쇼를 진행했는데요. 인공지능 레이싱 드론, 연구용 드론을 개발하는 기업이었지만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아이디어를 얻어 아이디어를 하늘에 그릴 수 있는 군집드론 아이에프오를 개발하게 됐고 국토교통부가 주관하는 드론 규제 샌드박스 제도에 군집 비행드론 분야 사업자로 선정되어 예산 사억 사천만 원을 지원받고 실증 지역에서의 장기간 야간 비행을 승인받음으로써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할 수 있었습니다. 드론쇼 기술과 드론을 외부에 판매하지 않은 인텔과는 달리 군집 드론 기술을 세계 최초로 상용화해 유럽, 북미, 중동, 아시아 등 전 세계 이십여 개국에 수출했습니다. 이렇게 우리나라의 드론 기술들이 세계 시장에 수출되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세계 오 위의 기술력을 가질 수 있도록 국토부는 새싹 기업의 창업부터 기술 개발, 실증을 거쳐 상용화까지 산업 생애주기 전체에 걸쳐 지원하고 물류, 군사, 해외 안전망 등 분야별로 마케팅에 나서고 있습니다. 규제 샌드박스 사업, 실증도시 선정을 통해 자라난 두산, 디엠아이, 엑스드론, 피스퀘어, 피엔유드론의 혁신적인 드론들은 마스크와 손세정제, 치킨을 하늘을 날아 배달하는 모습을 지난 구월 세종시 호수공원에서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지난 이월 세계은행 주최의 아프리카 드론 포럼에서 우리나라 기업인 호정솔루션이 경진대회 일 등을 달성하고 올해 말까지 아프리카 국가에만 약 백만 불의 수출 성과를 내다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군집 비행 기술은 지난 칠월 열린 국토교통부 드론 플래시몹 행사에서 또 한 번 전 세계를 놀라게 했는데요. 코로나십구로 지친 국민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주기 위해 드론 삼백 대가 하늘로 날아올라 의료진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기도 하고 손 씻기 생활화, 거리두기에 대한 당부도 전했습니다. 백 퍼센트 국내 기술이 적용된 드론쇼를 보게 된 국민들은 아이씨티 강국으로서의 자부심과 희망을 느낄 수 있었고 해외의 반응 역시 뜨거웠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오늘 최고의 사진으로 선정했고 씨엔엔은 멋진 쇼를 펼쳤다. 쇼는 놀라웠다라며 극찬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십일월 십삼일 서울 올림픽공원의 하늘에서 국토교통부의 이 차 드론쇼가 열렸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를 위해 사전 홍보 없이 깜짝 등장했던 일 차 드론쇼와는 달리 이 차 드론쇼는 온라인에서 약 십만 명이 실시간으로 관람할 수 있었는데요. 천구백팔십팔 년 올림픽, 이천이 년 월드컵의 기억을 되새기며 한국판 뉴딜로 대한민국 재도약의 기회를 만들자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 삼백십오 대의 드론이 동원되었습니다. 일 차 드론쇼보다 군집 드론의 수가 많아졌을 뿐 아니라 날씨 영향 때문에 일정을 변경하기도 하고 행사 일주일 전부터 기상예보를 지켜봐야 했던 일 차 드론쇼와 달리 이 차 드론쇼는 디지털 트윈 기술을 통해 기상 악화 시 대비 및 바람의 영향을 미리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한층 더 발전한 우리나라 기업의 군집 드론 기술에 대해 국민들은 국내 드론이라니 감동이다. 우리나라 드론 기술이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라는 소감을 보냈고 해외 언론 역시 한국이 드론 기술로 크리에이티브를 얻었다며 기술력과 창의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코로나십구에 지친 국민에게 위로를 전하고 한국판 뉴딜의 성공을 기원하는 의미 있는 쇼가 된 드론쇼. 국토교통부는 이천십팔 년부터 드론 규제 샌드박스 사업을 통해 드론 기업들의 기술 실증을 지원해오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의 희망과 자부심이 될 기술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나오기를 기대합니다.